나팔을 불어 백성들에게 그치게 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전쟁을 그치게 하고 그리고 죽은 압살롬은 돌 무덤 아래에 이렇게 묻히는 것이 17절 하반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18절에 압살롬이 생전에 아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스스로 기념비를 준비해서 자기 이름에 기념비를 세우고 있는 것이 오늘 18절 하반절에서 나옵니다. 그러므로 자기 이름을 기념하여 그 비석에 이름을 붙였고 그리고 그것을 압살롬의 기념비라 일컫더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19절에 이렇게 보니까 사독의 아들 아히마스가 이제 전쟁에서 이겼다 하는 것을 다윗에게 전달하러 가려고 하는데 이렇게 요압이 가지 못하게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전쟁에서는 이겼지만은 자기 아들이 죽었기 때문에 슬픈 소식도 전해야 하는 것. 그래서 가지 못하도록 하는데 그래도 끝까지 이렇게 가겠다 하고 있는 오늘 여기에 아히마스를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내용을 통하여서 소식을 전하는 전령 아히마스를 이렇게 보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다시 말씀을 묵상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도 기쁜 소식을 전할 뿐만 아니라 그리고 또 슬플 때도 있기도 합니다. 그렇지만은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귀한 사명을 주셨기에 복음을 전하는 일에 오늘 이 아히마스를 보면서 우리가 적용해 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로는 온전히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주신 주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가장 행복한 소식, 가장 귀한 기쁜 소식, 선물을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죽었던 자들을 살려주시고 그리고 이 땅의 죄와 죽음으로 인해서 수많은 생명을 구원할 수 있는 이 귀한 기쁜 소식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사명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비천한 우리, 또 그리고 허물과 죄로 인해서 죽었던 자를 주님께서 살려주시고 가장 존귀한 자, 사랑받는 자, 그리고 또 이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삼아 주었습니다. 그래서 비천한 자들, 복음을 듣지 못하고 영육간에 인생의 목적을 모르고 살아가는 저들에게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소식을 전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귀한 소식을 주님으로부터 은혜로 받았으니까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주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